안녕! 오늘은 우리 가가가 세 번째 컬러를 할 거예요. 가가, 오늘은 무슨 컬러 할 거예요?
비밀인데.
비밀? 좀 있으면 다 알 건데? 그럼 비밀이니까 일단 색깔부터 빼볼까요?
네.
그럼 색깔을 빼는 작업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을, 오늘 서버를 볼 사람이 이제 초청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 서버 들어오세요!
짠!
<laughs> 누구야? <laughs> 누구신가요?
허허맨.
허피디, 허피디.
비디오 피디.
<laughs> 허피디. 자, 우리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이렇게 얘가 쏟아질 수도 있으니까 돈 안 되는 손님이라도 자, 요거 한번 받치고 시작할게요.
근데 항상 블로킹 나누고 하시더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돈 안 되는 손님 이거 빼면 안 될까요, 손님?
네.
어, 자, 얼굴이 좀 크게 나와도 빼고 할게요. 자, 그렇게 안 나눠도 될까요? 되고 염색약 바르듯이 바르면 됩니다. 자, 요렇게 바르시면 돼요. 자, 좀 발라보세요. 음. 자, 이 지금 위에 부분만 바르면 됩니다. 이 친구는 밑에는 없기 때문에. 어, 두피 왜 이래? 가가. 가가! 또 스트레스 받았어? 어? 가가, 나 그렇게 스트레스 안 주는 것 같은데? 어? 자, 이렇게 손으로 계속 터치해 주셔야 돼요. 손 온도로 이렇게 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쪽, 이쪽 하세요, 선생님은. 좀 묽거든요. 그래서 흐르니까 발, 바르시고 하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손으로, 손 온도로 이렇게 터치를 많이 해주셔야지 색이 좀 잘 빠져요. 음. 오늘은 연휴인데 우리 허피디는 여자친구가 없어서 아무 데도 안 가나 봐요.
네.
자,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할까요, 허피디?
네, 연락 주세요.
아무도 안 오겠네요. <laughs> 자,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허피디 보이나요, 이거?
네, 어,
그죠? 그죠? 자기 색깔이 나오고 있죠? 며느리도 안 가르쳐주는 일제 터치를 해서 빼고 있습니다.
아직 며느리 없으시잖아요.
아, 그런데요. <laughs> 자, 보세요. 허피디, 이 색에다가 가가가 지금 원래 원하는 색을 무슨 색이든지 간에 바르면 자기가 원하는 색이 나올까요?
네, 네.
안 나올까요?
지금요?
예.
지금 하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쵸? 만약에 내가 빨간색을 원한다. 그럼 이 색에다 빨간색을 바르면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하얀 도화지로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그죠?
음,
그래서 지금 빼면 선생님, 가, 허, <laughs> 피디.
네, 맞아요.
자, 이제 빠져 안 빠져? 보여 안 빠져?
네, 네.
어, 빠지죠. 이렇게 한 다음에 뿌리 부분은 또 탈색을 해야 돼요.
어,
근데 뿌리가 지금 원색이 나왔잖아요. 자기 원색이. 그지?
네,
그러면 빨리 빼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사람이 쓰면 <laughs> 안 되는 퍼센테이지로 뺄 거예요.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어,
그래서 그거는 그냥 안 가르쳐 줄래요. 왜냐면 그거를 해서 혼날 수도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원래 육 퍼센트로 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저는 빨리빨리 뺄 거예요.
빨리 빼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약한 걸로 늦게 빼는 거보다?
왜요? 왜? 왜 치는데 나를? 뭐라고요?
그러니까 약한 걸로 천천히 빼는 거보다,
아, 근데 그게 기술이 필요해요. 근데 원래는 어, 그, 그거보다 안전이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육 퍼센트로 해서 뭐 이제 자기 안전성 있게 하는 게 더 좋죠, 사실은.
어,
음. 허피디 잘 못하네요. 이거 보세요.
네, 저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그쵸? 음, 지금 저랑 그죠? 속도 차이도 많이 나고 색깔 차이도 많이 나죠, 그죠?
네,
자, 그죠? 자, 가까이 오보세요. 자, 색깔이 거의 다 빠졌어요. 그죠? 빠진 게 보이나요? 칼라가? 칼라가 빠졌고, 칼라가 다 빠졌는데, 이제 뭘 해야 될까요?
탈색!
탈색, 탈색, 뿌리 탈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라를 안 원하죠. 그래서 끝에 부분도 조금 색깔을 빼고 싶죠.
네.
그래서 끝, 끝에, 끝, 끝에 부분도 색깔을 좀 맞춰줄 거예요.
네.
그래서 색깔을 빠른 시간 내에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힘드네요. 자, 이것도 뭘, 뭘 잘해야 될까요?
스피드.
음, 스피드 있게 마사지를 잘 해야 됩니다.
오.
마사지를. 내가 이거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막 마사지를 하고 넘어가면, 밑에 놔두세요. 넘어가면 저 우리 허피디가 따라오면서 내가 했던 머리를
네.
쪼물딱 쪼물딱.
어, 쪼물딱쪼물딱 하시면 돼요. 바르는 거는 제가 해서 갈 테니까.
우리 유튜브 봤으면 알겠죠?
안 봤나? 안 본 것 같은데. 응. 그래서 오늘 봤는지 안 봤는지 다 안다. 해보시죠. 자, 밑에 머리에 안 닿게 하셔야 됩니다. 밑에 탈색되면 안 돼요, 허피디. 어?
그러면 밑에서부터 쪼물딱 합니까?
세로로 하시면 되겠죠. 그쵸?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하면 될까 안 될까? 허피디.
이렇게.
응, 응, 응. 그죠?
밑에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아니죠. 아, 예, 그 밑에를 좀 위주로 해주세요.
대표님 뭐 옷에 지금 다 튀겠다. 이거 튀면은 탈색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탈색하면 됩니다, 대표님. 뾰로롱. 자, 이제 탈색까지 다 끝났어요. 자, 어때요, 가가? 색깔 어때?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거의 어, 이 레벨로 보면 십삼 레벨까지 빠진 것 같아요. 백색까지. 아주 잘 빠졌죠? 자, 허피디 한번 모발 좀 만져보세요.
네.
모발이 어떻게 됐어요? 상했나요?
아까 처음 색 뺄 때보다 더 머릿결 좋아진 것 같은데요.
예, 탱탱해졌죠. 그죠?
네네.
건강하고 탱탱해졌어요. 그래서 아주 모발 상태도 건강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색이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래서 말려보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 봐. 짠! 드디어 칼라를 입힐 거예요. 가가 이제는 개봉을 해야 되겠죠? 무슨 색깔을 할 거예요?
반반 염색.
반반? 와! 반반이래! 앞에서 우리 촬영을 하고 있는 쟤 누구야? 촬영하는 애? 어? 쟤 누구지?
찬찬맨.
어, 찬찬맨이 간심, 간, 간종하고 싶냐고까지 얘기했죠.
네.
아니고 우리가 <laughs> 화났다 화났어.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거 하고 나서 블랙으로 엎을 거래요. 그래서 반반 염색을 할 거예요. 독특하죠? 근데 저는 너무 부러워요. 나도 가가처럼 이십 대였으면 이렇게 백색으로 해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가가 부럽다. 내가 하고 싶은 걸 우리 가가가 대신하는구나. 자, 허피디 잘 발라야 돼요.
네.
이거 얼룩지게 하면 안, 안 됩니다.
네. 네.
자, 허피디는 잘 못하니까 뒤에서부터 하세요.
네.
알겠죠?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르세요. 자, 우리 허피디는 어, 이거를 사 등분 브로킹을 나눠서 하세요. 어, 어려우면 이렇게 나눠. 이렇게 나눠 놓고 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서부터 할게요. 우리 그 찬찬매는 무슨 색 해봤어요?
염색요?
음. 아니, 찬찬 찬찬.
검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찬찬은 무슨 색부터 해봤어?
저 보라색이랑 빨간색이요.
보라색이랑 빨간색이랑.
네.
사람들이 무슨 색이 어울린대요?
검은색이요.
검은색? 어, 그래서 지금은 무슨 색이에요?
지금 탈색 약이 빠져가지고 갈색?
어중간한 색?
네.
<laughs> 그러면 다음에는 무슨 색 하실 건데요?
탈색 이제 안 할게요.
안 할 거예요? 그럼 엎으세요, 검정색으로.
근데 지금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네. 손 안 대시려고요?
길렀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그래. 합격하면 하세요. <laughs> 어, 죄송해요.
음.
<laughs> 제가 저도 모르게 발설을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반반 염색을 한 다음에 저희가 나중에 샴푸하고 다 말린 다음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잔! 나중에 봐요. 아, 가가 얼굴 좀 들어보세요. 자, 색깔이 나왔습니다. 오, 끝내주네요, 색깔이. 색깔 너무 잘 나왔어요. 자, 이제 말려보고 다시 완성된 모습에서 촬영을 마무리할게요. 가가는 어떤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것만 하면 완성됐어요.
뿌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색깔이, 어, 뿌리를 살려서, 어, 어우, 비단길, 비단길. 와, 너무 예뻐요. 환상적이에요. 색깔이 되게 오묘해요. 그죠?
네.
하고 앞머리. 앞머리는 일자로.
앞머리도 그냥 일자로.
우리 가가는 안으로 걷는 거 싫어하거든. 우와, 앞머리가 <laughs> 반반이니까 엄청 특이해. 이게 드라이를 할 때도 이 끝에, 끝에 이 드라이가 엄청 중요해요. 끝에 드라이가 엄청 중요합니다. 자, 앞머리 마무리를 가가가 조금 해볼까요?
네.
음, 왜냐면 본인의 앞머리는 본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티스트거든, 우리 가가가. 마음에 들어요, 가가?
네. 좋아요.
와, 그 정도만?
이 정도만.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너무 예쁘죠? 와, 예쁘다, 가가. 선생님도 가가처럼 스무 살이면 너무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반반, 반반 뭐? 반반, <laughs> 반반 염색.
반반 염색.
좀 이름이 좀 안 예쁘네요. 반반 염색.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까요? 색깔 한번 쫙 돌아가면서 찍어주세요. 한 바퀴 돌아가면서.
허피디 어때요, 색깔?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모발 상태를 얘기해 주세요, 허피디.
지,
허피디가 직접 만져봤잖아요.
그 탈색할 때보다 지금 훨씬 머릿결도 좋고, 네, 윤기도 나고.
근데 이 카메라가 이 자체적인 색깔을 좀 잘 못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더, 어, 그러니까요. 더 이 색깔이 더 예쁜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카메라가 색을 좀 잘 못 잡아주는.
보라 색깔은 더 확실히 좀 더 보라하고 더 약간 오묘하게 색깔 나오는데 보라 색깔은 카메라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
예. 예. 그치. 더
제가 실제 색이랑 비슷한 사진
보라색이 진짜 이쁜데
예. 자,
올리겠습니다.
오로라 같아.
이렇게 해서 투톤 염색, 반반 염색 완성! 안녕!